그들이 지나간 자리는 참혹했습니다. 몽골의 무차별 학살에는 남녀노소가 없었습니다. 항복하지 않으면 죽였고 항복하더라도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또 죽였습니다. 끝까지 항전한 오트라르 성주는 수은을 부어 죽였고 항복한 서하는 원군을 보내지 않았다 하여 멸족이 될 때까지 죽였습니다. 그렇다면 항복하고 그들의 말을 잘 들으면 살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항복한 포로들은 주로 화살받이로 쓰였습니다. 몽골군은 점령지의 포로들을 군대에 편입시켜 힘을 키웠습니다. 점령지가 늘어날수록 군사의 숫자도 늘어나게 되었지요. 문제는 항복한 이들을 같은 군인으로 쓴 것이 아니라 화살받이로 썼다는 것입니다. 몽골군의 약점은 공성전이었습니다. 야전에서 기동력을 앞세워 싸울 때는 천하무적이었지만 높은 성에 기대어 성 안에서 방어만 하는 나라는 어려워했습니다. 남송과의 싸움에서 고전을 면치 못한 것은 이런 약점 때문이었습니다. 몽골군은 해결책을 내야 했습니다. 그 해결책은 포로들을 최전방에 세워 화살받이로 쓰는 것이었습니다. 성 앞에 깊은 해자가 있을 경우에는 그들의 시체로 해자를 덮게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기주성 전투에서는 사람 기름으로 화공을 썼었고 제노바의 무역기지 카파를 공격할 때는 썩은 시신을 투석기로 쏘아 흑사병을 퍼뜨렸습니다. 이 공격으로 유럽 사회는 그야말로 초토화되었습니다. 몽골에게 항복한 나라의 백성은 그저 이용가치일 뿐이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전쟁이고 죽이지 않으면 죽는 참혹한 시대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선은 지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몽골군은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들의 군대가 강력한 것도 있었겠지만 무엇보다 두려운 것은 그들의 광적인 살육이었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몽골군의 어마어마한 공포를 느꼈고 그 공포는 마치 전염병처럼 번져 싸움의 의지를 잃게 만들었으니 몽골군이 가는 곳이 곧 길이 되었고 가는 곳마다 성문은 자동문처럼 열렸습니다. 그리하여 몽골은 전세계 많은 땅을 자신의 영토로 만드는 기적을 만들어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몽골군도 두 손 두 발 다 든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베트남, 당시 이름 대월이었습니다. 오늘은 대월이 어떻게 그 무시무시한 몽골군을 물리칠 수 있었는지에 대하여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몽골이 대월을 공격하게 된 배경이 옵니다. 몽골의 원래 목표는 대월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남송을 점령하는 것이었지요. 남송 또한 몽골의 파상 공세에도 40년 동안 꿋꿋하게 버텼기에 몽골은 전략을 바꾸어야 했습니다. 바로 주변국들을 점령하여 남송을 포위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에 몽골은 먼저 지금의 운난 지방에 있던 대리국을 가볍게 멸망시킵니다. 천하를 정복하는 몽골군에게 대리국 따위야 적수가 되지 못했겠지요. 대리국 다음은 대월이었습니다. 몽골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남송을 공격하고자 한다. 대리국이 어떻게 발렸는지는 들어서 알 것이다. 하지만 내 말만 잘 들으면 너희들은 무사할 것이다. 우리가 어찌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군대가 지나갈 수 있도록 길만 열어주면 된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본이 조선을 침략할 때의 명분과 꼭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명나라를 치러 갈 것이니 조선은 길만 열어달라. 조선이 그랬듯 대월에게 그 요구는 들어줄 수 없는 요구였습니다. 대월의 쩐태종은 몽골의 요구를 거부하는 것을 떠나 사신을 대나무 밧줄로 묶어 옥에 가두었습니다. 몽골 사신을 건드리다가 아작난 대표적인 예가 호라즘의 술탄이었습니다. 그 일로 나라가 개박살났고 그도 도망다니다 결국 카프리해의 작은 섬에서 외롭게 죽어버렸지요. 고려 또한 몽골 사신 저고요의 피살 사건으로 침공이 시작되었습니다. 몽골의 사신을 건드린 것은 곧 전쟁이었고 참혹한 대가가 따랐습니다. 그런데 대월도 몽골의 사신을 건드린 것입니다. 대월은 몽골과 붙어도 자신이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몽골의 힘을 몰랐던 것일까요? 그 당시 대월은 자부심이 강했던 나라였습니다. 국제적으로는 송나라의 조공을 바치는 신화국이었지만 내부적으로는 황제를 칭하며 남다른 자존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대월의 길을 빌려달라는 몽골의 요구가 들어질 리 없었지요. 몽골 또한 참을 수 없었습니다. 1257년 즉각 우량카타이를 총사령관으로 하여 약 4만에서 4만 5천의 군사들을 보내 대월을 침공했습니다. 쩐태종은 용감하게 이에 맞서 싸웠습니다. 그에게는 비밀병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코끼리 부대. 쩐태종은 직접 코끼리 부대를 지휘하며 기병, 보병과 함께 타오강 강변에서 몽골군과 대치했습니다. 몽골 지휘관 우량카타이가 말했습니다. 너희는 강을 건너려는 군대를 공격하지 마라. 우리와 싸우러 온다면 말을 타고 달려 그 뒤를 막을 것이다. 만일 너희가 속임수로 배를 빼앗아 남벌군이 무너지면 다시는 강에 배가 없을 것이고 너희는 모두 사로잡힐 것이다. 하지만 몽골 군사는 강을 건너자마자 쩐태종의 코끼리병에게 맹공격을 받았습니다. 코끼리병은 강했습니다. 큰 몸집에 적진을 돌격하여 헤집고 다니자 몽골 군사들의 진영이 흐트러졌습니다. 어지러운 진영에 다시 보병과 기병이 협공하니 생각지도 못한 대월의 힘에 몽골군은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몽골군은 세계 최강이었습니다. 금방 전열을 가다듬고 장기인 화살 공격으로 대응했습니다. 시력이 특히 좋았던 몽골군은 막강한 코끼리의 눈을 겨누어 집중 공격했습니다. 시력을 잃으면 아무리 거대한 코끼리도 어쩔 수가 없었지요. 오히려 고통으로 몸부림치고 마구 설치며 자신의 진영을 헤집고 다녔습니다. 이때를 이용하여 몽골군이 맹공격을 퍼부으니 대월은 크게 패하여 퇴각하였습니다.
곧바로 몽골군은 대월의 수도 탕롱을 차지하고 몽골 사신을 가둔 감옥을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사신 중 하나가 대나무 밧줄을 풀어주는 과정에 죽어버렸습니다. 이에 분노한 우량카타이는 탕롱을 쑥대밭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들의 보복은 늘 그랬듯 무자비한 살육이었지요. 그런데 몽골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수도를 점령했지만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대월은 미리 청야작전을 구사해 먹을 것들을 싹 치워두었던 것입니다. 우량카타이는 주변 마을이라도 약탈해보려 했으나 그마저도 여의치 않았습니다. 마을에는 쌀 한 톨, 닭 한 마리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덥기는 또 더럽게 더웠습니다. 추운 지방에서 털옷 입고 살았던 몽고인에게 더위는 재앙과도 같았습니다. 게다가 벌레들은 또 어찌나 많은지 코끼리 부대보다 더 강력한 것은 모기 부대였습니다. 하룻밤 자고 나면 온몸이 모기에 뜯겨 팅팅 부어 있었고 급기야 풍토병까지 번졌습니다. 그렇게 9일의 시간이 흐르자 몽골군의 사기는 완전히 바닥을 쳤습니다. 한편 퇴각했던 전태종은 다시 전의를 불태우고 군을 몰고 와 기습을 가했습니다. 몽골군은 크게 패하여 퇴각하였습니다. 대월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알게 된 몽골 제국은 다시 사신을 보내 좋은 말로 전태종을 달랬으나 화가 난 전태종은 사신을 모조리 결박하고 내쫓아버렸습니다. 세계 최강 몽골은 대월에게 패배한 것이 자존심이 매우 상하는 일이었습니다. 두고 보자는 심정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몽골은 세계를 대부분 점령하고 여러 칸국으로 나누어 다스리는 나라가 되었고 이중 쿠빌라이 칸은 중국을 물려받아 원나라를 세우더니 1279년 끝내는 남송마저 완전히 정복하게 됩니다. 원나라의 쿠빌라이 칸은 과거의 치욕을 잊지 않고 다시 대월을 공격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공격 전에는 또 들어줄 수 없는 요구를 하여 명분을 만들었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봐준 것이다. 전 왕조는 그만 개기고 입조할 것이며 참파를 공격하는 길을 내어달라. 자존심 강한 대월은 당연히 거절했고 원은 그것을 빌미로 1285년 50만 대군을 일으켜 대월을 2차 공격했습니다. 이에 수도 탕롱이 또다시 함락되었고 이번에야말로 대월이 무너지는가 싶었습니다. 왕과 귀족들도 살기 위해서는 항복하는 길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주고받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의 이순신이라 불리는 명장 쩐흥다오가 말했습니다. 항복하시려거든 신의 목부터 베소서. 쩐 장군의 말에 감동받은 인종은 다시 결사항전을 선언했고 젊은 병사들의 단합을 호소했습니다. 쩐흥다오의 전술은 정면 대결보다는 정글을 이용한 게릴라 전술로 원나라 군대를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제대로 맞서 싸우면 겁날 것이 없던 몽골군이었지만 전면전은 피하고 공격하면 사라지고 어느새 다시 나타나 기습하는 대월병사. 거기다 무더위에 전염병까지. 천하의 몽골군도 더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약 10만에서 20만의 병력이 죽었고 5만 명의 병사가 대월에 사로잡혀 또다시 크게 패하고 맙니다. 자존심 강한 몽골군은 이제 갈 때까지 가보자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2년 후 다시 30만 대군을 조직하여 대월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이순신이 어디 가겠습니까? 쩐흥다오의 맹활약과 더불어 왕과 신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싸웠습니다. 이에 게릴라 전술의 끝판왕이었던 대월국에 또다시 크게 패한 몽골은 싸울 의지를 잃었습니다. 남은 희망은 살아서 돌아가는 것뿐이었지요. 몽골군은 백등강을 통해 퇴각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쩌능다오는 몽골군을 살려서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백등강은 우리나라의 서해안처럼 조수간만의 차가 매우 컸습니다. 쩌능다오는 이를 이용하였습니다. 미리 강바닥에 쇠말뚝을 박아놓았는데 원나라 함선이 지나갈 때쯤에는 썰물로 수위가 급격히 낮아지자 드러난 쇠말뚝에 함선들이 모두 침몰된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그동안 숨어있던 군사들이 일시에 몰려나와 원나라군을 공격하니 천하의 몽골군은 3차 침략에서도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동남아시아를 정복하려면 대월을 무너뜨려야 했기에 쿠빌라이 칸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 끝까지 한번 가보자. 하지만 끝이 난 건 그였습니다. 쿠빌라이 칸은 대월 정복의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1294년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결국 승자는 대월이었고 몽골도 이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신은 오늘 세계 최강 몽골에게 무참한 패배를 안겨준 베트남의 역사를 보고드렸습니다. 그들 승리의 가장 첫 번째 요인은 무엇보다 정신력이었습니다. 강한 정신력을 바탕으로 세계 최강 몽골 앞에서도 결코 비굴하지 않았습니다. 그에 비해 몽골의 정신력은 무더운 날씨와 풍토병으로 바닥을 쳤습니다. 그 와중에 대월의 끊임없는 게릴라 전술로 공격을 받으니 몽골은 멘탈이 나갔을 것입니다. 강한 정신력과 바닥난 멘탈의 싸움. 대월의 승리는 어쩌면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단합입니다. 왕과 신료들, 장수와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싸웠고 전세가 어렵다 하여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형의 이점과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전술을 10분 발휘하여 끈질기게 물어늘어졌고 결국은 승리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베트남에는 선조 같은 왕이 없었습니다. 임진왜란 때 선조는 달아나기 바빴지만 베트남의 왕은 앞장서 싸웠습니다. 원균처럼 시기 질투하는 이도 없었습니다. 이런 점을 보아 우리의 성웅 이순신 장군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지 새삼 느끼옵니다.
외부의 적뿐만 아니라 내부의 적까지 감당하셨으니 얼마나 외롭고 힘드셨겠습니까? 오늘은 베트남이 세계 최강 몽골을 이기는 과정과 그들의 정신력, 전략, 전술을 보고드려 싸웁니다. 혹 다른 궁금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하문하시옵소서. 신이 조사하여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이만 물러나옵니다.